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게 있는 양의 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내게 있는 양의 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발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하셨네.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주님 다시 이 땅 위에 임하실 그때 주의 크신 사랑으로 날 받아주소서.
말씀 본문 마가복음 14장 3절에서 9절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 만나지 못해서 지금 이렇게 학생들과 친구들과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할지라도 우리 가운데 한 성령님이 한 마음으로 한 믿음으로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친구들 모두 떨어져 있지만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실 줄 믿습니다. 귀한 예배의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날이 다가오는 어느 날이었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예수님을 위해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 잔치를 할 때였어요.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가 매우 값비싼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어요. 당시 유대 풍습에는 가장 존귀한 사람에게 이 옥합을 깨뜨려 부어주는 관습이 있었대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혼식 날 신부가 오랫동안 아끼고 모아온 돈으로 향유 옥합을 준비해서 소중한 신랑에게 깨뜨려 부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왜 이 귀한 것을 예수님에게 깨뜨려 부었을까요? 마리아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셔서 참 기쁨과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매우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일을 통해 마리아 자신도 예수님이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신이 인생 중에 최고의 순간에 쓰려고 아꼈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아낌없이 전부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8절에 나와 있듯이 마리아는 힘을 다하여 향유 옥합을 예수님께 드렸어요. 간혹 우리는 하나님께 드릴 때 이것은 드리고 이것은 안 돼요 라고 구분짓지 않나요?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이제 됐지요? 하나님, 이제 저한테는 더 요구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바빠요. 지금은 안 돼요. 나중에 할게요. 제가 돈 많이 벌면 나중에 섬길게요. 라고 우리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있지 않는지 되돌아보기 원합니다. 혹은 헌신하는 이 여인을 비난했던 사람들처럼 헌신하고 섬기는 사람들을 시기하거나 질투하면서 헐뜯지 않았나요? 훼방하지는 않았나요? 우리는 예수님께 아낌없이 드리기보다 욕심부리고 인색하고 치사하게 행동할 때가 더 많았어요. 예수님은 이 마리아처럼 우리의 사랑, 시간, 열정, 물질, 재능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받기를 기뻐하시고 원하세요. 그 이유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나는 절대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었고 마음의 평안과 진정한 기쁨을 알 수 없었을 거예요. 이것은 사람이 이유 모를 불안함과 두려움과 공포 속에 끝도 없이 헤매다가 지옥으로 가는 절망에 갇혀 있는 것을 말해요. 예수님만이 모든 사람의 구세주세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세요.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참 평안과 큰 기쁨을 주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을 믿는 것만이 우리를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줘요.
여러분, 예수님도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버리기까지 옥합을 아낌없이 깨뜨리셨습니다. 그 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소중하게 여겼던 옥합을 예수님을 위해 깨뜨릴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마지막 구절에 이러한 헌신을 기억하신대요. 여인의 헌신을 잊지 않으신 것처럼 우리의 헌신을 잊지 않으신답니다. 아직 예수님이 나의 구주 되심을 모르는 친구들은 예수님께 진지하게 고백하며 기도해 보세요. 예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저를 만나주세요. 라고요. 또 예수님이 나의 구주 되심을 믿는 친구들은 고난주일 기간 동안 지난날 욕심부리고 하나님께 인색하고 이기적이었던 나의 모습들을 회개하며 순종의 삶을 살기를 기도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예수님의 생명까지 버리시고 예수님의 옥합을 먼저 깨뜨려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을 깊이 깨닫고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내가 너무나도 소중하게 여기고 아끼는 것도 마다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뻐하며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희들의 믿음이 그렇게 성숙해지기 원합니다. 예수님께 기쁨이 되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헌신을 기억하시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 학생들, 친구들 모두 만나주셔서 예수님과 함께 기쁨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믿지 않는 부모님, 형제들 모두 구원해 주시고 멀리 떨어져 있지만 또 날마다 지켜주시고 다시 얼굴 보며 만나는 그날까지 하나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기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